계속해서 나눠볼 텐데요. 영주댐은 안전한가에 대해서 나눠볼게요. 녹조 문제와 함께 끊임없이 제기되어 온 게 바로 안전성 문제이기 때문이죠. 결이 다른 이야기 그럼 짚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영주댐은 이제 안전한가에 대해서 박용순 위원님의 결담 듣고 이야기도 시작을 해보죠.
예, 그 걱정도 팔자이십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걱정도 팔자 이렇게 결담을 시작해 주셨는데요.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 꾸준히 제기되어 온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안전성 문제입니다. 담수를 환경부에서는 지난해 구월 십팔 일부터 이렇게 담수를 지시했고 지금 십일 개월 정도 영주댐 담수를 했는데 그렇다면 먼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담수는 어느 정도가 돼야지 좀 적정선인가요?
네, 작년에 그 영주댐이 시험 담수하면서 어, 담수 목표 수위를 어, 첫 번째는 백오십사 점 칠 어, 해발 미터로 잡았는데요.
네.
그 이유는 그 백오십사 점 칠 미터가 어, 저희 발전 설비 성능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수위입니다.
음, 네.
그게 이제 저수량으로 따지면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음.
그 이후, 이후에 댐 수위나 운영에 대해서는 협의체에서 세부적으로 결정하는 것으로 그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백오십오 정도 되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세부적으로 할 건가는 협의체에서 또 세부적으로 논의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어.
저는 협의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좀 이따가 이렇게 다시 말씀을 하시겠지만 댐에 대한 문제를 협의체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시공사에다 얘기를 해야 되죠. 문제가 있는 거. 건, 건물을 지은 사람한테 이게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건물 다 짓고 나서 이걸 사용할 사람한테 이게 안전이 문제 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저는 조금 이렇게 앞뒤가 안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음.
일단은 그동안 수차례 많은 보수공사를 해왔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주민들이 불안하다라고 얘기를 한 것도 사실이에요. 아까 걱정이 팔자라고 말씀하셨지만 걱정이 팔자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시민들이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동네니까. 그래서 하나라도 더 점검을 하고 체크하고 안전한지 눈으로 확인해서 이걸 안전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까지는 돼야 뭔가 우리 애들한테도 아, 괜찮아, 괜찮아, 놀러 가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 차례 이렇게 문제에 대해서 확인도 했지만 그 이후에도 보수공사를 계속하는 모습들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민들로 봐서는 전문가가 아닌 이상 뭐, 아, 이게 계속 공사가면 뭔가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통의 문제이기도 한 것 같아요.
괜찮다, 걱정하지 말라. 단순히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어떤 부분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보수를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지난해 담수 직후인 시월 환경부에서 발주한 과업 지시서라는 게 있어요. 요거 과업 지시서라는 게 있는데 여기 보니까 시설물 점검 결과 이상 발생 시에는 적정한 보수, 보수, 보강 방법을 제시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단순히 보강만 하는 게 아니라 주체인 영주 시민, 그리고 그 안에 있던 주민들에 대한 설명, 그리고 홍보, 그리고 여기에 대한 설명까지도 포함이 돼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시민들한테 제발 좀 말씀 좀 더 잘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 시험 담수에 대해서는 계속 얘기가 진행되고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영주 시민단체 측에서 이 담수 자체가 불법이라는 또 주장을 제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준공이 아직 안 됐으니까 담수 자체가 불법이다라는 입장이신 건데 이거에 대해서는 또 어떤 생각이시죠?
그 댐 건설 및 주변 지역 지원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쉽게 이제 간단하게 댐법이라고 하는데요. 댐법에 따르면 준공 전 사용 승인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업 준공이 아직 안 됐습니다.
음.
문화재 이전 공사 이런 게 여러 가지 이제 조그만 사업이 잔여가 안 끝나서 사업 준공이 안 됐는데 어, 담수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됐으니까 사업 준공 전에 담수를 하겠다 해서 준공 전 사용 승인 신청을 이천십오 년 칠월 칠일 날 관할청으로부터 어, 승인을 받은 상태입니다.
음.
그래서 받고 나서 지금 시험 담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음.
어, 그러니까 꼭 준공이 됐다고 해서 시험 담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 전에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근데 시설 준공 검사가 나지 않은 건 분명 책임은 있잖아요. 이거에 대한 책임은 어디에 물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자동차 새 차를 뽑으면 이 번호판 발급받기 전에 임시 번호판을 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지금 어, 칠 년째 임시 번호판 달고 차를 몰고 있는 거예요.
어,
예, 이게 왜 그 시설 준공공사가 검, 검사가 나지 않은 게 아까 그 부장님께서는 일부 댐 본체는 건설이 완료됐지만 주변 시설과 관련해서 덜 끝난 게 있기 때문에 준공이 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이게 어떤 시설들을 몇 년 안에 계획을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이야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 임시번호판 칠 년이 아니고요.
<laughs> 네.
네.
칠 년이 아니고 이천십육 년도에 처음 담수를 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딱 사 년 됐습니다.
네.
사 년 됐고요. 그 현재 이제 잔여 공정이 뭐냐면 중요한 게 이제 문화재 이주단지가 많이 있고요. 그다음에 잔여 필지 정리가 있습니다. 이것만 정리가 되면 음, 빠르면 금년 말, 늦어도 내년 말까지는 사업 준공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됩니다.
네.
예.
근데 여건은 되는데 또 담수해보고 이번에 협의체에서 다시 평가를 하기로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요건 또 다시 미뤄질 수도 있다라는.
그거는 또 협의체에서 또, 또 다른 의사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또 변, 변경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근데 수자원공사에서 유지한 수위가 이 댐의 안전성을 보기에는 조금 부족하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그 내성천 보존에서 사실 녹조 현상은 그 일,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건데 이번에 왜 그 녹조 현상이 일어나는데 여기 영주댐에서 수문을 방류해서 물을 흘러, 흘려 보냈다. 이게 댐 수위를 낮춰서 댐 안전성을 확인하는데 어, 일부러 이걸 안 하기 위해서 그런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했거든요.
음.
지금은 수위가 오십오 퍼센트 정도잖아요.
예, 저수위를 오십.
예, 예, 저수율이 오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어, 내성천 보존회 쪽에서는 이게 그래도 팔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돼야 댐이 안전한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음.
이 부분은 수자원공사 쪽에서 어, 당연히 댐을 많이 채워야지 안전한지 안 한지 더 잘 확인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 답변을 좀 해주시죠.
예, 저희가 이제 그 댐을 관리할 때는 댐 관리 규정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환경부 장관이 승인한 댐 관리 규정에 따라서 댐을 관리하는데요. 이제 홍수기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이십일까지는 홍수기 기간입니다.
음.
홍수기 기간 동안은 하, 홍수기 제한 수위 이하로 댐 수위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러 가지 집중 강우나 이런 걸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 홍수기 제한 수위가 백오십육 점 칠인데요. 지금 백오십육 점 칠 바로 밑으로 해서 유지하고 있고요. 또 오늘 또 내일 태풍이 오는데요. 어, 태풍이 오게 되면 또 미리 또 좀 더, 더 많이 빼놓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이십일까지는 규정에 따라서 홍수기 제한 수위 백오십육 점 칠까지 그 이하에서 유지를 하고 있고요. 할 계획이고요. 이제 구월 이십일이 지나면 이십일일부터는 상시 만수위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음.
상시 만수위가 백육십일입니다. 상시 만수위까지 올리면 총 저수량의 팔십삼 퍼센트까지 채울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그런 스케줄 기-, 어, 계획으로 저희들이 댐 운영을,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대로 담수는 괜찮은가? 어떻게 이정필 위원님은 협의체 위원이기도 하시니까 입장을 좀 말씀을 해주시죠.
그래요. 저도 협의체 위원이지만 전 이왕이면 만들어진 거 뭐 영주댐과 잘 살아보자는 생각을 주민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댐 솔직히 담수를 하면서 문제가 있다면, 음, 안전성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도 뭐 지금 그거 모니터링 다 하고 있잖아요.
네.
다시 또 안전시설공단에서 뭐 큰 하자는 없다고 했지만 협의체에서 다시 하고 있으니까 그런 문제들하고 또 녹조 문제들 그게 개선이 된다면 영주댐과 함께 저들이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삶의 터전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음. 네.
이제는 방법은 솔직히 해체보다는 영주댐과 함께 살아가야 되는 게 저들 댐 주변 주민들의 생각입니다.
음. 이게 어쨌든 지어졌으니까 잘 운영이 되는 쪽으로 가야 된다는 말씀이신데요.
예.
박용순 위원님의 결어도 들어보죠.
그 영주댐의 앞으로의 그 처리 방안, 우리 모두 슬기롭게 그 해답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